마태복음 6장 1절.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여기서부터 이제 틀어집니다. 여기서 바로 잡고 가면 이 6장이 보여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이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는 거죠. 여기서 우리가 생각하는 스카이로 가면 이 본문 아무리 잘 풀어도 잘못 푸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 6절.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잠깐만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들어갔죠?
예수 안에서
근데 이 예수는 누구와 함께 있어요? 아버지하고 함께 있죠.
아버지 하나님,
예수 안에서 아버지한테 갔는데 하늘에 앉히셨습니다.
하늘.
에베소서 1장 20절. 우리가 예수 영접 사건을 아주 정확하게 안 보면 이런 부분들이 안 보입니다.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그리스도 안에 누가 있어요? 내가 있는 걸 봐야 돼요. 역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누가 죽어뜨렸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없을 때 에베소서 2장 1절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시고 다시 살리시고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하늘 자기 오른편에 앉아. 전 시간에 했죠? 오른편 한번 볼게요. 덱시오스죠? 데코마이라는 단어로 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갔더니 하늘신 아버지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이런 표현을 많이 하는데 우리 입장은 뭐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 그리스도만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도 있다. 하늘이 있다. 나 하늘에 앉혀서 나 하늘에 들어간 사람 아니야. 내가 하늘이 된 거야. 그러면 아버지가 어디 있냐고. 하늘인 내 안에 계셨다는 거죠.
내 안에.
마태복음 6장 1절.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우리 안에 계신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한다. 아버지가 있는지도 없는지도. 그럼 여러분 무슨 상을 얻을 거예요? 성경에서 상은 열매의 상뿐이 없어요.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렇게 따진다면. 근데 그게 그렇게 중요해. 근데 이 상에다 온갖 것들을 집어넣어. 내 삶의 욕구들을 다 집어넣어. 아버지가 해주시겠지. 안 해주면 뭐 마음 상하는 거죠. 자, 2절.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구제할 때 얘기를 했어요. 3절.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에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구제할 때.
네 구제함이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갚으시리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가 어디, 은밀한 곳이 어디냐고. 아니요, 본문에서 보셔야죠. 은밀한 곳 어디에 계시냐고.
하늘.
그렇죠.
하늘.
하늘이죠. 여기서 본문으로 보면. 하늘. 그러면 우리를 어디에 앉혔다고요? 하늘에.
하늘.
그러면 은밀한 곳에 계신 분이 어디 있냐고. 내 안에 계신.
내 안에 계신 하나님.
그렇죠. 너희 아버지가 뭐야? 디도미 해준다는 거예요. 나를 빼고 얘기하면 성경 절대 안 돼요. 5절.
또 너희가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되지 말라.
자, 6절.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여기 또 은밀한 나오죠? 아버지가 나와 함께 있음을 확인하라는 얘기. 어디에서? 내 안에서 아버지가 말씀하신다. 내 안에서 주가 말씀의 증거를 하신다. 그런 내용들이 깨달아져야지 이 6장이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그거를 다른 서신서에서 보고 와야지 이 부분이 깨달아진다는 거예요. 7절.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저희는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기도할 때 이런다고. 그럼 기도할 때가 뭐냐고요? 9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주기도문이죠? 근데 5절서부터 기도할 때 그러면 여기 의자에 앉아서 기도하는 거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요. 똑같은 본문 놓고 5절에 기도할 때, 6절에 기도할 때, 7절에 기도할 때, 그리고 9절 가서 너희는 이렇게 뭔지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은밀한 중에 계신 우리 아버지, 9절 가서 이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도 나오면 무조건 6장 9절 오면 됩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원문으로 바꿔주세요. 끝난 거예요. 문장이 끝났다고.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할 때 제가 얘기했잖아요. 산상수훈은 성경의 본질을 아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문장을 끝내버리는 거 뭐예요? 콜론 찍어버리잖아요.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리고 끝내버렸다고 이 내용을. 그리고 뒷문장에서 계속 부연 설명해서 간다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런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와 아버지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하늘에서 어떻게 이루어졌어요? 하늘에 앉힌 게 하늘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주셨어요.
그럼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 아버지 뜻이 이루어지는 게 뭐냐고요? 죄인을 구원시키는 게 아버지의 뜻이라고. 그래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거다. 이렇게. 하늘에 앉힌 게 뭐예요? 구원 얻은 거 아니에요?
구원받은 거.
죄인에서 의인 된 거 아니에요? 어디 있다가?
땅에 있다가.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하늘로 올라갔어. 영접해서 하나님 우편에 앉고 예수 그리스도와 셋이 같이 있다. 그럼 우리 그 은혜 감사해서 뭐예요? 우리도 복음 전하러 어디로 가? 우리가 있었던 예수 그리스도가 없는 땅인 사람한테 가갖고 프로시코마이 한다고.
땅
이렇게 기도한다고. 예수 믿으세요. 기도한다고. 예수 없었던 땅인 사람들이 하늘로 영접해서 올라간다. 땅에서 이루어진다. 어떻게 할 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할 때. 9절 중에서 이렇게 콜론 찍어놓는다. 10절에서 뭐야?
콜론.
땅에서 콜론 이런다. 기도한 게 이거예요. 기도한다는 게. 그래서 이것만 읽으면 아는 거예요. 복음 전해라 이런 뜻이에요. 예수 전해라. 하늘에서 이루어진 사람들이 땅에서 복음 전해서 하늘로 올리는 사건을 만든다. 그리고 다시 콜론 찍는다. 오늘날 세메론에 우리에게 넘겨주옵소서 이런다. 일용할 양식을. 일용할 양식이 여기서 뭔 줄 알아요? 땅이에요, 땅. 그렇게 보이시는 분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알겠습니다. 이렇게 밥 먹고 이러는 게 아니에요. 요한복음 4장에서 수가성 여인을 막 만나서 이제 둘이 뭐 남편이 몇인데 이런 얘기 막 하는데 그 중간에 제자들이 왔어. 점심 먹었냐고 물어봐. 너희가 모르는 양식이 있다 이런. 그 양식이 누구예요? 수가성 물길로 온 여자예요. 이 여자가 남편이 여섯 있었는데 예수 남편을 영접하게 됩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한테 뭐예요? 양식이었다는 거죠. 그럼 우리한테 양식은 뭐예요? 그렇죠. 땅들이죠. 그래서 여기서 보이면 은혜가 있을지어다. 제가 이렇게 얘기해요. 양식은 땅입니다. 그리고 또 뭐예요? 11절에서 콜론 찍었잖아요. 그럼 또 부연 설명이라는 거죠. 우리에게 우리가 죄 지은 것 같이 죄 지은 자를 사하여 달라는 거야. 죄 지은 자가 누구냐고 여기서. 윗구절에 양식이고 땅이라는 거죠.
근데 이렇게 프로시코마, 이제 너희는 이렇게 프로시코마에 기도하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은 예수 영접하고 제자가 된 사람, 제자들한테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거 좀 어렵기 때문에 12절 한글로 보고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이게 되게 어려워요. 우리는 죄사함 받았거든. 이 우리가 누구냐 이거죠. 여기서 우리는 누구냐면 땅이고 양식이었던 사람들이 예수를 영접하기 전엔 우리가 아니었어요. 근데 지금 영접하잖아요. 땅에서 이루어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하고 함께 있어서 우리가 된 거잖아요. 지금 땅들은 우리가 안 됐잖아. 근데 땅에서 이루어지잖아. 그러면 이 A라는 사람이 예수가 없었어. 우리 안에 못 들어왔다고. 근데 이 본문상으로 보면 이 A라는 사람이 예수를 영접해서 우리와 같이 우리가 된다고. 이 의미가 깨달아져야지 이 12절이 풀어진다고. 계속 제자 우리로만 보면 안 된다고. 이거는 성경에서 굉장히 어려운 거라고요. 요까지만 설명할게요. 그래서 12절에서 콜론 찍어준다고. 계속 설명해 주는 거예요. 13절로 올려주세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런다. 다만 우리를 죄에서, 여기서 나오잖아. 이 우리가 누구냐 이거죠. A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은 사람이거든요. 근데 영접하면 우리가 되거든요. 성경은 이렇게 끌어다 쓴다. 악에서 구원하옵소서. 그리고 뭐예요? 끝나잖아요. 마침표로 끝내잖아요. 이게 주기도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 우리가 쓰지만 이렇게 쓴 거예요. 이거는 사본이 달라되는 거예요. 요까지는 알란드 사본이 이렇게 밑에 이렇게 점이 있으면 뭐냐? 스테판 사본. 유일하게 한글 성경에서 스테판 사본과 알란드 사본을 같이 쓰는 경우가 많지는 않은데 주기도문만 딱 그렇게 한다. 악에서 구원하려면 어떡하냐고? 예수 믿으세요. 이렇게 해야 돼. 그게 구하옵소서가 이게 뭐예요? 영접하다 그런데 이게 뭐냐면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간다. 이 뜻에 파생되는 후르사이라는 단어라고. 기도할 때가 뭐냐 이거죠. 오늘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 얘기를 하는 것은 뭐냐면 성경의 구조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 6장 9절에서 주기도문의 내용을 알아야지 너희가 기도할 때 이걸 풀어줄 수 있다는 거죠. 6절에서 기도할 때 내 골방에 들어가 은밀한 중 내 안에 계신 골방 따지고 나면 성전이거든요. 우리를 성전이라고 그러잖아요.
은밀한 중에 내 아버지께, 이게 어려워요. 이거 풀어주면 좀 어려우니까 내 아버지에 의해서 여격을 쓴다고. 내 아버지가 너희 속에 계신 아버지가 말하신다, 이런 뜻이 숨어져 있는 거거든요. 아버지께 기도한다는 게 아니라요. 여격을 써서 아버지에 의해서 προσεύχομαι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 이 내용이 뭐예요? 양식 이거하고 9절에서 주기도문이 풀어줘야지 6절 같은 경우가 풀어진다는 거죠. 아버지가 말씀하신다를 아버지께 기도하라 이렇게 써놓은 거 잘못 해석했어요. 아버지가 기도하신다 이렇게 써야지 맞습니다. 네, 너희 속에 있는 아버지가 기도한다. 우리가 주기도문 말하잖아요. 그날에는 너희가 말하는 것이 아니야. 너희 속에서 말하시는 너희 아버지 성령이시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기도할 때 6장에서 이걸 보려면 주기도문이 풀어져야 되고, 이 주기도문은 콜론이라는 헬라어의 특이한 부호가 있어서 그거를 알지 못하면 해석해내기가 쉽지 않다는 뜻이었습니다.